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이번에 애플 공식 홈페이지를 통하여 새롭게 탈바꿈한 엠 이 칩셋을 탑재한 맥북 에어를 칠월 팔일 오후 아홉 시부터 사전 예약을 진행합니다. 맥북 에어는 막강한 성능의 엠 이 칩을 탑재하여 성능 향상은 물론이며 새롭게 얇아진 외관 디자인, 확장된 크기의 삼십사 점 오 센티미터 Liquid Retina 디스플레이, 천팔십 피 풀 에이치디 카메라, 사 스피커 사운드 시스템, 최대 열여덟 시간의 배터리 사용시간, 맥세이프 충전 등을 함께 갖췄습니다. 국내 출고가는 기본형은 백육십구만 원, 고급형은 이백구만 원이며 교육용 제품은 백오십오만 오천 원부터 시작됩니다. 사전 예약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해당 제품 사전 예약 링크를 정확하게 찾아 들어가서 신청을 해야 하는 부분인데, 많은 분들이 사전 예약 당일에 사전 예약 페이지를 찾지 못하여 사전 예약을 놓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사전 예약의 핵심은 사전 예약 상품 페이지를 찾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달렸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사전 예약 알림을 진행하고 있으니 아래 오픈카톡에 들어오셔서 알림을 받으시고 사전 예약 성공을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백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